그거 같아. 유튜버 된 거 같아. 거울샷 느낌이야.
좋은데?
이제 출발을 해서 다 밥 먹을 때 뵙겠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열심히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어디지?
네, 벌써 시작한 거야. 인사도 안 했는데 시작했어.
인사해 그럼.
안녕하세요, 정현창입니다.
안녕하세요.
그거 같아.
어.
유튜버 된 거 같아. 물어봐줘.
그거 돈 바꾸는 거 카드 상관없이 가능해. 아니, 현금만 돼요? 아, 너 현금 있어?
없어.
안녕하세요. 짐 두고 가자.
어디?
여기가 여기가 타는 데.
어?
여기가 비행기 타는 데 여기.
아, 그래? 짐 여기 냅둬도 돼? 아, 근데 박재현은? 짐 냅뒀다가 잊어버리면 어떡해? 좀 구석탱이에 놔두자. 잃어버릴 것 같아.
응, 여기 구석.
지갑 챙겼고, 뭐 있었는지 일단 확인. 오케이. 가자.
지갑 챙겼어?
어, 챙겼어.
어, 우리 갈게. 여기 있네, 저기.
어, 야, 박재현 저기 있다.
아, 나 여기, 여기. 우리 바, 네 왼쪽, 오른쪽. 어, 무서워.
어, 애들이다.
있다.
찾았다.
밥 먹으러 가자.
환전해야 된대. 환전해야 돼.
밥 먹으러 가자.
아니, 가방도 같이 가.
가방 놓고 가자.
아, 우리 그럼 다시 가, 다시 갔다 다시 와야 되는데? 야, 나 환전하고 와야 돼.
환전 안 했어?
응.
환전 아직도 안 했어?
어, 환전한대.
어.
아니?
면세점에서.
미안해.
아, 빨리 빨리 빨리.
갔다 올게. 너희 짐 놔두고 일로 와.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지?
어, 뭔가 느낌이.
아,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아, 이렇게 또 정현창 환전 못하고 일본 갑니다.
그러니까, 아, 태영이 전화 왔어. 에이티엠기 찾으러 왔다가 없어서 다시 돌아가고 있어, 그쪽으로. 어, 있어봐.
치워.
네? 저 가방 제 비행기 타는 곳에, 비행기 타는 곳에 놔뒀습니다.
전면허 되는데, 어? 밥 먹었어?
지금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으려고?
네.
카드 줘?
네?
카드 줘? 빨리 얘기해.
예. 예.
먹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저 새우튀김 우동 하나 주세요.
세트로 드릴까요?
어, 세트는 뭐 나와요?
작은 돈가스가 나와요.
어, 네, 세트로 해주세요.
새우튀김 우동 세트랑 치즈돈가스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쪽에 있대.
아, 도착했나?
배고파.
뭐야?
와, 정현창.
왜?
맛있어 보이는데?
우동 세트, 튀김 우동 세트구만.
야이. 아, 이런 거 하라고.
먹방 시작.
맞아, 너도 이렇게 면 해가지고 이렇게 한 입 하세요 해야 돼.
응? 난 면이 아니야, 새우튀김이야.
한 입에 그 카메라에 대 먹을 수 있게.
내가 먹을 건데?
다 먹었는데 배고파.
그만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밥 먹어.
좀 먹을래?
먹을래? 자, 이거 해줄게.
내가 별로 안 좋아하긴 해.
나 그러면.
아, 김태형 그만 뺏어 먹어.
양도가 살아 죽인 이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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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뺏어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배고프네. 다 먹고.
성원이가 하루 줬어.
안 줬어. 나도 그때 했어 혼자서.
아, 또 뺏어 먹냐? 김태형 카메라.
너 왜 나 찍, 나 찍었어?
아니, 자기가 내 거 우동 뺏어 먹었어.
지금 자기를 찍은 게 아니라 나를 찍었다고.
그래? 자기가 뺏어 먹는 거 안 나오려고.
아, 아.
이거 왜 안 먹어? 이거 왜 안 먹어?
뺏어 먹는 게 아니라 안 먹는 거
먹는 거야. <laughs> 이거 왜 안 먹어 하고 젓가락 든 게 너무 웃기냐.
별로 안 웃긴데.
이거 안 먹어 샐러드?
아니, 대답 안 했는데. 그냥 가져와 버리네.
샐러드 먹어줘야 돼.
어? 튀었다.
그러니까.
오.
아이고야.
잘 먹네. 근데 이번에 호마당 일 등으로 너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호마당 일 등 한 걸로 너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좀 아쉬웠는데.
너보다 나아.
타야 돼.
그러네.
두 시 오 분부터 탑승인데.
몇 시야?
열한 시 오십 분이야. 이제 우리 디저트까지 먹어야 되는데.
가자.
다 먹었어?
역시 디저트까지.
디저트까지 먹어야 되는데.
끝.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뭐라고 해야 돼? 근데 나 진짜 이런 것도 처음이라서.
자기소개. 저도 처음이에요.
아, 진짜?
자기소개 해주세요.
이번에 마무리 캠프 따라가게 된 스물일곱 살 김경묵입니다.
그렇답니다. 예. 거울샷 느낌.
좋은데?
신났지 아주.
어, 혜원이 형 안녕하십니까?
신났지.
어? 너가 오늘 그거야? 성명도 출발할 때 형이었는데.
아, 그래요?
어? 신인은 또 놓칠 수 없지.
인사, 정우아 인사해라.
형이 분량 뽑아줄게.
안녕하세요.
아, 네. 기아 대표 미남.
어디가?
아니, 오, 올해 새로 등극됐잖아. 아니. 소감 한마디 해줘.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야구 잘하겠습니다.
전국체전 잘했어?
그냥 그랬어요. 삼 위 했습니다. 그래도.
삼 등?
예.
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간다 간다. 이제 이제 여기서 엄청 빨라지죠?
아니 아니 아직.
아, 그래요? <laughs> 비행기 많이 타봤어요? 전 오늘이 세 번째예요.
나, 나도 원래 비행기 많이 안 타봤어. 오래 많이 탔어.
저 오늘 살면서 세 번째 비행. 간다 간다 간다. 출발. 뭐, 뭐 이게 심장이 이상해. 이제 출발을 해서 다 밥 먹을 때 뵙겠습니다.
아, 끝났는데.
공주 지나가고 있어. 이제 기내식이 나와가지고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내식.
고기입니다. 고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과연 샐러드, 파인애플, 빵, 오렌지 주스까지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
맛있어? 잘생겼다. 네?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도착을 했구만. 아, 아 힘들어.
저거 아니야? 오른쪽에?
예, 예.
어, 찍고 있어. 근데 이제 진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같이 가. 여기 호텔 맞아?
어, 저 안에 들어가.
호텔에 이런 게 팔아?
어?
호텔에 뭐 이런 게 있어?
아니지, 뭐 기념품.
뭐 수영장이네. 오. 배터리 없어, 배터리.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야, 꺼, 껐다가 다시 켜야겠다.
여기
하. 이제 호텔에 도착해서 어, 브이로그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